아, 저희들이야 그동안 온실에서 잘 지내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만리타행에 나오신 여러분들이야 그동안에 얼마나 모진 비바람과 외풍에 시달렸겠습니까? 그러면서도 꿋꿋하게 이렇게 잘 계신 모습 보니까 너무나 반갑습니다. 에, 아까 우리 교민회 부회장님 말씀도 계셨습니다만 금년이 경술국치의 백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우리 민족들은 나라 잃은 슬픔을 안고 한반도를 많이 떠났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리고 또 육이오 전쟁 육십 년입니다. 전쟁 발발 이후 또 그 폐허의 잔해에서 또 많은 우리 민족들이 한반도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경제가 조금씩 좋아지니까 여러 가지 목적으로 정말 빈손으로든 가방 하나 들고든 세계 무대를 향해서 많은 진출을 했습니다. 학생들도 많은 숫자가 외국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지구촌 곳곳에 우리 한민족이 진출이 안 돼 있는 곳이 없습니다. 곳곳에 코리아타운이 생겼습니다.
지금 세계 곳곳의 도시마다 우리 한국의 차들이 멋있게 달리고 있습니다. 세계인들의 가정에는 우리의 가전제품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세계 사람들의 손에는 핸드폰이, 우리 핸드폰이 들려 있습니다. 곳곳에 우리의 공장들이 우뚝우뚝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한류 열풍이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스포츠도 세계 무대에서 태극기를 휘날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예술인 문화인들도 세계 무대에 주름 잡고 있습니다. 언제 우리 민족이 이렇게 진출한 적이 있습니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바야흐로 한민족 대진출의 역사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포르투갈이라는 나라를 갔습니다. 그 나라 큰 나라가 아닙니다만 한 사오백 년 전에 지리상의 발견을 하던 그 시절에 돛단배 하나 타고 그 민족들이 대양으로, 대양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바스코다, 바스코다 가마는 희망봉을 돌아서 인도로 가는 항로를 발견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바다로, 바다로 진출해서 그 남미의 큰 대륙에 브라질이라는 큰 나라를 식민지로 건설했습니다. 그 외에도 세계 곳곳에 자기들의 식민지를 경영하고 국원 융성의 그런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얼마 전에 바닷가에다가 큰 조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 사람을 위한 조각이 아니고 그 당시 항해를 하던, 개척했던 그 영웅들을 한데 뭉쳐가지고 지금도 먼 대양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기상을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그런 조각이었습니다. 한쪽에는 바스코다가마 헨리 왕자, 항해의 왕 헨리 왕자, 그 외 여러 가지 유명한 민족적 영웅들, 또 한쪽에는 이름 없는 그런 노젓는 그런 정말 항해하는 그런 국민들, 같이 힘을 합쳐서 그 민족의 운명을 개척하고 국운을 짊어졌던 그 시대를 상징적으로 조각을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대항해의 시대, 대항해의 시대가 자기 민족들의 가장 행복했고 진취적인 그런 기상을 지금까지도 전해 내려오고 있다. 그래서 우리 포르투갈이 존재하는 것이다. 대항해 때문에 지금도 존재한다. 저는 우리를 생각해 봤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런 류의 탑이라도 하나 세워야 안 되겠나? 얼마나 많은 우리 국민들이 지금과 같은 그런 세계적인 대진출을 위해서 노력을 했느냐. 이름 있는 분도 있겠죠. 무명의 우리 민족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런 민족의 정기나 정신과 나아갈 길을 상징적으로 국민에게 보이고 더 많은 동력을 세계 진출에 쏟아붓도록 하는 이런 시대가 지금 됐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지금 배 타고 나가는 시대가 아닙니다만 이제는 비행기도 타고 뭘 무슨 방법으로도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민족 대진출에 우리의 구분을 걸자, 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엊그제 국회가 개원된 날입니다. 구월 일일이. 네, 우리 존경하는 국회의원들께 세계 속으로 대진출을 합시다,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가 세계 금년 지나면 칠 대 수출 강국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세계 칠 대 수출 강국. 멀지 않아 내년쯤이면 아마 무역고가 일조 달러가 될 것입니다. 일조 달러. 세계 십 위를 훨씬 더 내려오는, 우리가 일찍 이렇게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우리가 그냥 그렇다 생각할 게 아니라 뭔가 합쳐가지고 더 밀고 나가고 더 우리 젊은이들에게 힘과 용기와 비전을 주는 이런 정신을 좀 길러나가야 되겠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 우리가 가난에 조달리면서 그걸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새마을 정신이라는 이런 운동이 없었으면 우리가 그리 빨리 이러한 나라 건설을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큰 시대적 정신을 좀 크게 부각시키는 그런 때가 됐지 않느냐. 그게 바로 지금 팔백만 우리 해외 동포들이 서 있고 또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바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세계 진출의 시대를 개척한 영웅들입니다. 영웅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단순히 뭐 뉴욕 한인 동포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이 시대 대진출의 영웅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서울에 큰 조각상을 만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얼굴, 여러분들과 같은 그런 시대를 개척한 분들이 분명 거기에 들어가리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로 어렵고 또 앞으로도 힘드시겠죠. 그러나 이것이 바로 우리 민족이 나갈 길이고 이게 우리에게 부여된 역사적 사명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영웅의 길을 열심히 좀 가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뉴욕은 세계의 중심 도시입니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뛰고 또 뛰어서 대한민국이 오대양과 육대주에서 웅비의 날개를 활짝 펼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국운을 지금 좌우할 중대한 시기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